1장 2절 3절 함께 우리 성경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중고등부 함께 한 목소리로 with one voice. 하나, 둘, 셋. I have loved you, say the Lord.
When you ask, "How have you loved us?" Was not Esau Jacob's brother? The Lord says, "Yet I have loved Jacob. But Esau I have hated, and I have turned his mountains into a waterland and led to the desert Jacob.
예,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노라. 이게 한마디의 요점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습에 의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firstborn, 첫 번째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데, 그래서 첫 번째 아들이었던 에서를 사랑하고 둘째 아들인 제이콥은 나중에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여기 말라기 1장 2절 3절에 보게 되면은 에서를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하였노라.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를 미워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거죠. 말라기의 그 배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라카이 그림을 한번 보여주실까요? 말라기서의 배경을 보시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Second Temple, 두 번째 예루살렘 성전을 짓게 되었습니다. 방해도 많고 어려움도 많았어요. 첫 번째 First Temple은 데이빗 그리고 솔로몬이 많은 support가 있었기 때문에 easy going 할 수가 있었지만은, 두 번째 성전을 질 때는 돈도 없었고 주변에서 많이 이렇게 방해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집을 아름답게 지어놨더니 됐지? 그게 다 끝나고 말한 거예요. 하나님의 집을 짓고 나서 또 하나 지어야 될 게 있어요. Inner temple. 내 안에 하나님의 집을 지어야 되는데, 건물은 멋있고 울창하게 잘 지어놨는데 내 안에 하나님의 집을 빌딩하는데 실패하였기 때문에 안일하고 느슨하고 게으른 신앙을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이 사람들한테 깨우쳐줘야겠다라고 하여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바로 말라기 선지자라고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봅시다.
근데 하나님께서 arguing하고 계세요. 그냥 좋은 말로 하면은 엄마 말 잘 들어야지, 아빠 말 잘 들어야지 라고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떠한 이렇게 turnaround가 없는 거예요. 그 어떠한 이렇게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주 강하게 얘기하시는 거죠. 마음속에 이렇게 터치하기 위하여서 또한 생각을 바꾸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먼저 arguing합니다. Debate를 걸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이야기가 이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하고 미워한다 라고 말하게 되죠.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이다 말씀하여 주셨는데 내가 에서는 미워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미워한다 라는 말을 쓰십니다. 그리고 야곱만을 사랑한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기 말씀하여 주셨듯이 에서는 야곱의 형입니다. 첫 번째 firstborn, 첫 번째 아들을 하나님이 축복하는 것이 또 하나님의 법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였을까라고 하는 거죠. 야곱은 second son, 둘째 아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이 축복받을 수 있는 권한이 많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것을 취하려고 하였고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내가 누렸으면 이라고 하는 eagerness, 간절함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보게 되면 야곱처럼 핸디캡이 있을 수가 있어요. 내 말하는 것이 유창하지 못할 수가 있고요. 우리 엄마나 우리 아버지의 서포트가 연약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자라왔던 환경이 남들처럼 이렇게 머리가 좋지도 못할 수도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라고 하는 것이죠. 거룩하고 신령한 것들, 하나님의 복을 향하여서 eagerness, 간절함을 가지고서 얼마큼 하나님 앞에 나가느냐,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 여겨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야곱은 첫째가 아니라 둘째입니다. 둘째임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았느냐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것이 좋은 것이야? 하나님의 것이 최고야? 하나님의 것이 가장 값진 것이야? 하나님으로 내가 살아야지. 하나님의 사랑 없으면 나 힘들어 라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을 가지고 살아왔을 때 하나님은 그렇게 야곱을 축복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하기를 내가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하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그런 하나님의 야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한 것 축복하고 사모하고 하나님의 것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야곱처럼 우리는 second born, 두 번째 아들로 태어나서 남들보다 많은 것들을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환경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우리는 다 이룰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갖고 나가는 귀한 청년들, 자녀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라기서에 나오게 되는 에서의 모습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습이 종종 우리가 신앙생활하게 되었을 때 느슨하고 안일한 모습인 것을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하나님의 것, 신령한 것, 거룩한 것을 향하여 추구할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대의 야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